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삼성전자에서 업계 최초로 UFS 4.0 메모리를 개발했는데, 사실 이 메모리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흔하게 쓰이는 메모리가 아니라 아마 체감이 되진 않으실 겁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스마트폰에 많이 들어가고 또 차량용 반도체로도 쓰이고요. 메타버스, 자율주행 이런 쪽에 앞으로 많이 쓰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메모리만 잘 만드는 게 아니고 컨트롤러도 굉장히 잘 만들거든요. 아무래도 본인이 직접 설계하고 만들다 보니까 궁합도 좋습니다. UFS 메모리는 일종의 낸드 플래시라고 보시면 되는데 위로 쌓아 올리는 7세대 V낸드가 적용이 됐습니다. 아마 단수가 176단 정도 될 겁니다. 이 메모리가 기대되는 이유는 사실 뻔하거든요. 우리가 소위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컴퓨팅, 빅데이터, 모바일, 로봇, 드론, 생명공학, 나노기술, 5G, 결국에는 이런 메모리들이 이 분야들에 다 적용이 됩니다. 문명이 자꾸 발전하니까 데이터 처리 속도도 빨라야 되고 데이터 저장 용량도 커야 되고 데이터 간 이동 속도도 빨라야 됩니다. 이런 수요가 자꾸 생기기 때문에 삼성전자에서 새로운 메모리를 자꾸 개발을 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반도체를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때 데이터를 주로 처리하는 비메모리 반도체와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 반도체로 구분하는데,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에 특화된 기업입니다. 그냥 특화 정도가 아니라 압도적인 세계 1위 기업이죠. 메모리 반도체를 워낙에 독보적으로 잘하다 보니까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를 합친 통합 반도체 매출에서도 인텔을 꺾고 세계 1위를 합니다. 이 정도면 우리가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타공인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입니다. 근데 아무리 삼성전자가 대단해도 사실 4차 산업혁명의 먹거리가 이렇게나 다양한데 한 종목에만 투자하기에는 조금 서운하죠. 비메모리 제조에 특화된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TSMC가 세계 1위를 하고 있고, CPU 분야에서는 인텔, GPU 분야에서는 엔비디아가 세계 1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AMD 같은 경우는 CPU에서는 인텔에 밀려서 세계 2위, GPU에서는 엔비디아에 밀려서 세계 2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스마트폰 핵심 두뇌인 모바일 AP에서는 퀄컴이 1위를 하고 있고, TSMC나 인텔, 삼성전자에게 반도체 장비를 공급해주는 ASML, 램 리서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소위 우리가 반도체 세계 3대장이라고 합니다. 그 밖에도 여러 개 기업들이 더 있는데 이렇게 미국에 상장된 반도체 세계 최강 30개 기업을 모아놓은 지수가 바로 그 유명한 필라델피아 반도체입니다. 필라델피아 지수를 한 배수로 추종하는 ETF가 SOXX, SXQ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또 세 배로 추종하는 ETF는 SOXL이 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구성 종목을 보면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맨 위에 AMD도 있고 ASML, KLA, NXP 반도체, TSMC, 울프스피드, 램 리서치, 마벨 테크놀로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브로드컴도 있고요. 아날로그 디바이시스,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엔비디아, 온세미컨덕터, 인텔도 있고 퀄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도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다. 삼성전자 그렇게 좋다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쏙 빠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미국에 상장된 기업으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삼성전자는 아직까지는 미국에 상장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따로 개별 종목으로 투자를 꼭 해줘야 됩니다. 그나마 마이크론이 있긴 한데 사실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는 세계 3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임팩트가 좀 부족하죠. 참고로 메모리 반도체에서 삼성전자가 독보적인 1위고 2위가 하이닉스, 3위가 마이크론입니다. 삼성전자를 빼놓고 반도체를 논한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반도체에 제대로 투자를 하려면 필라델피아 반도체와 삼성전자를 같이 투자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안에 TSMC, 마이크론, 퀄컴, 인텔이 다 들어가 있는데 삼성전자와 또 경쟁자들입니다. 다들. 예를 들면 삼성전자와 TSMC는 파운드리 세계 1, 2위를 다투고 있고 마이크론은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1, 3위, 퀄컴은 모바일 AP 쪽에서 각각 5위와 1위, 또 인텔은 종합 반도체에서 세계 1, 2위를 다투는 기업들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필라델피아 반도체 두 종목 모두에 투자를 하고 있다면 파운드리 분야에서 누가 더 잘 나가든 나는 둘 다 그냥 응원하면 되는 것이고, 메모리 반도체, 모바일 AP, 종합 반도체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이기든 어차피 반도체 파이가 커지면 나한테는 무조건 좋은 겁니다. 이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은 반도체이고 반도체 초고속 성장은 이미 기정사실화가 된 겁니다. 한마디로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삼성전자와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동시에 투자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